오늘은 어, 특별히 회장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오늘 회장님 최다 관객입니다. 네.
추운데 너무 고생 많으십니다.
아닙니다. 뭐, 뭐, 여기는 좀 따뜻해서 그나마 좋고요.
예.
간략하게 저 소개.
저 서울특별시 건축사 회장 김재록입니다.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개업해서 약 한 삼십 년 정도 건축사 사무소를 운영해 오고 있습니다. 제가 건축사 협회에 관심을 갖기 전에는 각종 사회단체에서 여러 가지 활동을 했습니다. 이천십사 년경 그 노원구 건축사회장으로 시작해서 서울특별시 건축사회 정책위원장, 부회장을 거쳐 본협의 또 재난안전지원단장, 법제 담당 부회장까지 하고 서울시 건축사 회장에 입후보하여 지난 사월 일일부터 근무하고 있습니다.
개업을 엄청 일찍 하셨네요. 삼십 년 정도 하셨다고 하면.
예, 그때는 정말 좋은 시기여서 건축사 간판만 걸면은 정말 아무나 쉽게 개업하고 어, 성공하고 돈도 벌 수 있는 시기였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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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요즘 정말 후배들 보면은 너무 가슴이 아프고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봉사의, 봉사의 개념이라든지, 어, 공익의 개념에 좀, 그러니까 회장님이 되시고자 했던 이유가 어떤,
아, 제가 이제 본협에서 어, 법제 담당 부회장을 하면서 예, 각종 이제 법 제도 개선을 하고 그다음에 건축사 분들을 여러 분 만나서 살펴보니까 정말 지금 처해 있는 상황이 제가 시작할 때보다 너무 어렵고 힘든 어, 그런 입경들도 많고, 그 다음에 각종 법 제도나 행정들이 우리 건축사를 너무 힘들게 하고 보수나 뭐 수입은 정말 너무 어처구니 없이 너무 작고 해서 아, 제가 그러면은 조금 우리 회원들 위해서 뭔가 해줄 수 있는 게 뭐냐 그러던 차에 우리 의무가입 법안이 국회에 상정이 됐습니다.
네. 아, 법제, 예. 예. 안 좋, 예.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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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서울건축사회 같은 경우는 어, 협회 가입 안 하고 있는 회원이 거의 반 정도 됩니다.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가 지금 안 하고, 예, 예.
예. 그분들을 같이 이제 하나의 서울건축사 회원으로 어, 통합해서 이끌어 가려 그러면은 아마 거기에 대해서 오랜 기간 또 협회 생활을 좀 했고, 또 아까 사회단체 활동에서 제가 여러 가지 리더 생활을 좀 많이 했습니다.
예. 예. 예.
그런 자질도 있어야 되고, 또 서울시나 서울시의회 기타 관련 단체와 또 풍부한 네트워크가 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또 그 많은 인원들을 약 육천 명 정도 이상이 될 거로 저는 판단하는데, 이 회원으로 거대해질 우리 서울건축사회를 가장 빠르게 안정시킬 책임자가 되지 않겠냐.
예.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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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저 나름대로 거기에 빠져서 제가 출마하게 됐습니다.
네, 그, 그래도 그 서울특별시 건축사회 할 때 후보님이 꽤나 많이 나오신 걸로 그 알고 있는데, 저는 사실 다른 분 찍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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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이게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마 저를 몰라서 그랬을 겁니다.
예, 예, 그때는 자, 먼저 몰랐고 다른 분을 좀 찍게 됐는데 득표율은 뭐 좀 많이 받으셨죠?
예. 예. 음, 네. 어, 득표율은 좀 여덟 명 나왔는데, 어, 일, 이 등 점수 차이가 막 꽤 많이 난 걸로 알고 있고, 어, 밑으로는 뭐 누구든지 나오면은 기존 백 표 이상은 갖고 나가는 거니까.
예, 예, 예. 아, 아, 그냥 웃으시라고 네. 말씀드렸는데 <laughs> 예, 너무 진지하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이건 사사로운 담소 잡담하는 영상이라서 예, 좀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좋고, 요거는 우스갯소리인데 신문편찬위원회 맡아달라고 연락이 왔고 처음 뵀을 때 회장님이 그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아니요, 아니요. 예, 예, 예. 예.
우리는 좋은 시설 잘 버텨왔고 한데 지금 내가 해줄 수 있는 거는 젊은 친구들이 좀 더 빨리 자리 잡고 해줄 수 있고 좀 그거를 좀 장을 마련해 주는 거다. 어, 그런 이야기를 해주셨을 때 좀 우리 저 신문편찬위원회도 좀 다 젊잖아요.
예, 예.
예, 굉장히 좀, 아, 지금 어쨌든 환갑은 좀 지나셨고 한데도 굉장히 좀 열려 있는 분이고 네. 개방적인 분이고, 또 얼마 전에 제가 사설 잘못 써가지고 저번 달에 사설 잘못 써가지고 막 정, 지방에서 막, 막 항의 전화 오고 하는데도 회장님이 전화 오셔가지고 그걸 또 편안하게 말씀하시는 거 듣고, 아, 이런 제 같은 반골 기질이 있는 사람도 여기에 융화될 수 있게 밀어주시는구나, 이런 좀 느낌을 받았습니다.
예.
그러면 자, 하나씩 좀.